안녕하십니까. 한국자동차문화연구소의 전영선이 다시 인사드립니다. 지난 추석 명절들 잘 쉬셨죠? 이번에는 다행히 연휴가 길어서 내려가실 때도 부분이 내려오시고 고향 가시고 올라오실 때도 아마 여유있게 올라오셨을 겁니다. 그러나 항상 고속도로는 만원입니다. 차가 많아지고 고속도로 계속 건설돼도 복잡하고 밀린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질서를 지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하나 지적해 드리고 싶은 건 고속도로 바쁘다고 말이죠. 갓길 달리시는 분들이 참 들어 있습니다. 이 갓길 달리다가 잘못하면 사고 납니다. 누구나 급하지 않습니까? 이런 갓길 달리는 거 하나부터 고쳐야 되겠습니다. 이게 우리 자동차 문화인의 도로상에서 지켜야 될 양심입니다. 우리는 자동차 시대에 살아오면서 자동차를 통해서 겪고 보는 일들 너무 많습니다. 놀라운 일들, 생각지도 않는 일들. 20세기 초 자동차가 막 생겨나가지고 실용화될 시기에 1950년대까지, 그러니까 한 50년, 20세기 전반이죠. 이때는 자동차를 가지고 인간들이 세계를 탐사하는 것이 이 자동차 메이커들 사이에 큰 유행이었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자동차로 얼마나 어떻게 지구를 누빌 수 있는가 하는 사전 탐사이기도 하고, 또 미지의 세계에 대한 모험이요, 또 하나의 경쟁입니다. 내 자동차가 얼마나 성능이 좋은가 하는 것을 선전하는 선전의 장이기도 하죠. 자, 이것을 이런 그 대지구 탐사 모험에 앞장선 사람이 바로 프랑스의 자동차 메이커였던 앙드레 시트로엥이었습니다. 이 시트로엥 자동차는 아직까지 건재하면서 우리나라에도 수입되고 있습니다만, 이 앙드레 시트로엥은 자동차 창업자이면서 굉장히 머리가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동차 역사에서 이 앙드레 시트로엥을 선전의 괴제라고 부릅니다. 자, 1921년 B2라는 자동차를 만들어냅니다. 개발해내는데 이 B2라는 시트로엥 B2 모델은 쉽게 말씀드려서 상당히 값싼 보급형 자동차였습니다. 그저 달릴 것만 다니고 서민을 위주로 해가지고 만든 차인데 이걸 어떻게 선전할까 하다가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를 냅니다. 이 차를 가지고 1921년 가을에 인간 최초, 역사상 최초로 자동차를 가지고 사하라 사막을 횡단합니다. 여기에 도전해서 성공을 합니다. 자, 이것 가지고 만족하지 못해서 1924년에는 앙드레 시트로엥이 아주 어마어마한 도전을 하게 됩니다. 바로 자기가 만든 자동차 가지고 아프리카 북쪽에서 남단까지, 모로코에서 남단 케이프타운까지 이것도 역사상 최초로 자동차 탐사 계획을 세우고 시행을 합니다. 자, 1923년 7월 달에, 24년입니다. 7월 달에 드디어 자동차 8대가 북쪽 알제리에서 출발해서 사하라 사막을 거쳐서 이제 탐사에 들어가는데, 자, 아시다시피 아프리카 북단은 사하라 사막 아닙니까? 이 사하라 사막에 자동차로 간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바퀴가 잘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앙드레 시트로엥은 어떤 아이디어를 냈냐면 뒷바퀴를 탱크용 바퀴로 바꿔버린 겁니다. 이것을 캐터필러라고 그러는데, 이래가지고 8대의 아프리카 탐사대를 만들어서 이름하여 흑색 순양함대라고 불렀습니다. 자, 이 순양함대가 2만 킬로미터, 북쪽 알제리에서 남단 캡탄까지 2만 킬로미터를 결국은 2개월 만에 완주를 하는데, 그 사이에 고생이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미지에서 모래 빠지기도 하고 숲에 갇혀서 못 나오기도 하고 또 길 못 찾아 헤매기도 하고 또 그 원주민들하고 아주 목숨을 건 그런 일도 벌어지고, 이렇게 해서 드디어 2개월 만에 성공을 하는데, 가장 큰 의미가 뭐냐면 사상 최초로 자동차를 가지고 아프리카, 미지의 아프리카의 모든 그 자료를 이때 촬영을 했다는 겁니다. 촬영을 하고 과학자도 동반해서 여러 가지 동식물 표본을 채취도 하고 해서 이게 돌아와서는 프랑스에서 가장 참 환영을 받았다고 그래요. 특히 당시에 찍었던 그 자연 다큐멘터리 필름은 아직까지 프랑스 국보로 남아있다 그럽니다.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는 기계 조합의 덩어리입니다. 2만 가지가 넘는 각종 기계들이 서로 조합이 돼서 합리적으로 연결되고 해서 달리는 겁니다. 그래서 움직이는 기계가 달리는 기계, 이중작용을 하는 것이 자동차죠. 그런데 자동차에는 이런 부품들이 다 그냥 그저 발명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하나 다 발명되는 그 이유가 있고 또 뒤에 묻혀있는 비사가 들어 있습니다. 물론 자동차 엔진도 중요하고 바퀴 축도 중요하고 뭐 헤드라이트, 뭐 핸들, 뭐 의자, 클러치, 변속기 다 중요합니다만은 이 숨어있는 부품들의 발명 비사, 그 중에서 오늘은 첫 번째로 핸들 비사, 핸들이 어떻게 발명되게 되어 있는가, 그 좀 애틋한 사연의 얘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1886년 벤츠나 다이밀러가 세계 최초로 자동차를 발명했을 때 자동차는 엔진하고 만들어서 자동차는 만들어 놨지만 가장 큰 문제가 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생각도 못해서 당시에 한참 유행하던 자전거의 앞바퀴 핸들, 이것을 그대로 적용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벤츠 1호 자동차는 앞이 바퀴 하나고 바퀴 뒤에가 바퀴 두 개죠. 앞바퀴가 바로 핸들, 자전거 핸들 바퀴, 그것을 적용한 겁니다. 자, 이것도 갈수록 자동차가 힘이 강해지고 빠르니까 이 앞바퀴 핸들 하나 가지고는 불안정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타나는 것이 역시 이제 앞바퀴 두 개인데, 두 개가 나타나도 역시 오늘날 같은 핸들 조직을 만들지 못해서, 연구하지 못해서 역시 자전거 바퀴식, 앞바퀴식 핸들을 적용합니다. 이것을 본 당시에 프랑스 파리의 자전거 선수였던 드레이크가 아주 좀 특이한 앞 핸들 장치를 발명하는데, 이것은 어떻게 핸들을 틀냐 하면 자동차 앞차축을 갖다가 전부 방향을 틀도록 만든 겁니다. 요새 승용차는 이렇게 안 되어 있지만 대형 버스나 트럭 보면 앞에 차축이 붙어 있죠. 이 차축이 바로 전부 다 도는 겁니다. 조금은 발전됐는데 이게 또 짐이나 싣고 풀 스피드로 달리다가 코너링을 하게 되면 전복을 잘해요. 자, 이때 이것을 자주 보고 유심히 보아오던 그 독일의 물리학도 링켄스피겔이라는 젊은 친구가, 야, 이거 저렇게 해서 앞으로 자동차는 무한히 발달될 텐데 힘이 세어지고 할 텐데 저 핸들 조금 장치 합리적인 게 없을까 하고 골똘히 생각하게 된 겁니다. 물론 물리학도니까 연구에 아주 집착을 하게 되죠. 그러다가 어느 날 아내하고 소풍을 나가게 되는데 평소에 있지 뭐 무심히 지나던 물레 방앗간 앞을 지나다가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 충동을 느꼈어요. 그래서 슬금슬금 들어가서 아래로 그 방아 공이가 있지 않습니까? 아래로 움직이는 것을 유심히 봤습니다. 그런데 이 물레방아 돌아가던 회전력을 이용해서 이 공이가 바로 회전력을 그 세기식 기아의 그 기둥을 타고 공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을 보고, 야, 저거다! 저 원리를 이용하자 해서 그 길로 집으로 돌아가서 자동차 핸들의 설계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너무 가난해서 동네 책방에서는 단골 외상꾼이 된 겁니다. 이번에도 할 수 없이 이 핸들을 완성하기 위해서 책방에 가서 책을 좀 빌려주시오 하니까 그 전에 외상값 갚지 않으면 못 빌려준다 하고 책방 주인 에커맨이 단호하게 거절을 합니다. 자, 사정사정 해가지고 어떻게 책을 빌리냐 하면, 내가 이 자동차에 진짜 이것만 설계를 완성하면 이 자동차 구조를 혁신시킬 수 있는 설계도인데 이게 완성하면 바로 책값 대신 드리겠습니다 하고, 그래? 그러면 가져가서 책을 가져와서 참고를 해서 드디어 오늘날 핸들 조직의 설계도를 완성을 합니다. 자, 링켄 스피겔은 책방 주인하고 약속을 저버리면 안 되죠. 계속해서 책을 봐야 되니까. 그래서 이 설계도를 이 책 외상값 대신에 책방 주인에게 주게 됩니다. 근데 책방 주인이 가만히 설계도를 이렇게 살펴보니까 이게 쓸모가 있거든요. 요거 잘하면 돈 벌겠다 해서 머리가 바짝 하더니 자기 이름, 책방 주인 이름 앞으로 이 링컨 스피겔의 핸들 그 설계도를 특허를 받은 겁니다. 이래서 링컨 스피겔이라는 그 발명가, 즉 설계가의 이름이 붙지 않고 그 책방 주인 에커맨이라는 이름으로 불러가지고 오늘날 자동차의 핸들 조직을 에커맨식 핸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핸들 하나에도 이렇게 비사가 숨어 있습니다. 잘 관리하십시오. 자동차의 경쟁력은 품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사실은 품질 이전의 아름다움입니다. 이 세계 자동차 디자이너계를 보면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자동차 회사 자체가 가지고 있는 designing 시스템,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 자체에서 디자이너를 영입해가지고 스튜디오를 가진 것. 또 하나는 독립 디자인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에서 주문을 받아서 새 차를 개발할 때 자동차 회사의 디자인실이 없는 자동차 회사는 이 독립된 디자인 회사에다가 발주를 합니다. 이러이러한 크기에 이러이러한 성능, 이러이러한 모양, 여러 가지 그 기본 데이터를 줍니다. 그러면 디자이너들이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차를 만들어서 한 대 내지 두 대, 그리고 샘플 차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들어간 모든 도면 설계도까지 다 만들었습니다. 자, 이 세계적으로 이 디자인 자동차는 1910년대부터 초기의 자동차는 디자인이 별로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냥 디자인보다도 굴러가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그제 엔진 얹어서 시트 놓고 핸들 달아서 잘 굴러가고 빨리 가면 됐습니다. 그러다가 자동차 회사가 많아 여기저기서 생겨나고 또 자동차도 이제 아름다움을 접목시켜야 될 그런 시점이 1910년대부터 오니까 이때부터 디자인이란 개념이 아주 부각이 됩니다. 자, 오늘날 현대 지금 이 독립된 디자인 회사 중에서 이 독립된 디자인 회사는 바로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치는 디자이너가 세운 디자이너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날 이 유명한 디자이너들은 대부분 이탈리아의 토리노에 모여 있습니다. 뭐 유명한 베르토네, 피닌파리나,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포니를 설계했던 조르제트 주지아로, 기아, 이런 독립된 디자이너들은 역사를 오래 가지고 있습니다. 1910년대부터 오늘날까지 그 이탈리아의 토리노에 진을 짓고 거기에 가면 지금도 디자인 회사들이 많습니다. 주로 이 큰 역사 깊은 디자인 회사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또 디자인 학교도 있고요. 자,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게 우리나라하고 관계가 깊은 세계적인 거장, 디자인의 거장 조르제트 주지아로를 좀 소개할까 합니다. 아주 환상적이면서 자동차의 미를 창안하고, 이 사람은 자동차의 미뿐만 아니라 뭐 카메라, 자전거, 우리 생활 필수품을 다 디자인하는 아주 디자인의 천재입니다. 이 조르제트 주자로가 우리나라하고 관계가 깊은 것은 조금 전에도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만 74년 우리나라 최초로 고유 모델인 포니를 디자인할 때 바로 현대자동차에서는 이분에게, 이 주지아로에게 디자인의 발주를 한 겁니다. 이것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84년에, 이 74년에 포니 고유 모델 1호는 뒷바퀴 굴림이었습니다. 요새는 앞바퀴 굴림차가 많지 않습니까? 뒷바퀴 굴림으로서 최초로 주지아로가 디자인을 했고, 그로부터 이제 10년 후에 84년에는 역시 우리나라 앞바퀴, 국산 앞바퀴 굴림의 제1호인 현대의 엑셀까지도 이 주지아로가 설계를 하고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다음 해에 85년에 나온 현대의 중형차인 스텔라까지 주지아로가 디자인을 해가지고 너무나 한국하고 가까워졌고, 이 주지아로는 이 디자인 때문에 우리나라에 4번인가 왔다가 하면서 참 서울이 아름답다. 여기에 자주 오면 내가 디자인의 영감을 많이 얻을 수 있다고까지 얘기한 사람입니다.
이 주지아로는 어릴 때부터 역시 토리노 출생인데요. 어릴 때부터 상당히 그 그리기 미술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막 생겨나서 자동차가 생활 오픈돼서 자동차를 많이 타기 시작하니까 자동차, 특히 자동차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매력을 갖기 시작했던 겁니다. 저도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만 성공은 못했습니다. 이래서 자동차 디자인 학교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고등학교까지 졸업 맞고는 17살 때, 대학은 가지 않고 17살 때 이미 대학 과정은 자동차 회사에 직접 들어가서 내가 경험을 쌓고 공부를 하겠다 해서 피아트 자동차 디자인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피아트의 몇 가지를 디자인해서 오늘도 그 유명한 차가 되었습니다. 이때에 토리노의 그 유명한 디자인의 거장 베르토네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베르토네에 한테 스카우트 해가지고 베르토네 디자인 센터에서 수석 디자이너로 일을 하면서 그때부터 베르토네가 모든 것을 기대를 이 주지아한테 걸게 됩니다. 그래서 그 베르토네 산하에 있으면서 한 20여 가지 막 알파로메오, 그다음 란치아 같은 30년대, 20년대 차들을 많이 디자인합니다. 그러다가 68년 이제 인정을 받으니까 나도 좀 디자이너가 좀 되고 싶다. 독립 디자인 센터를 만들고 싶다 해서 드디어 만토반이라는 현장 판금 기술자와 함께 손을 잡고 68년 토리노의 이탈 디자인이라는 디자인 전문 회사를 차립니다. 그 이탈 디자인이 오늘날까지 지금도 왕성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때부터 68년부터 주지아로는 크게 각광을 받으면서 뭐 도요타, 뭐 영국의 뭐 롤스, 영국의 썬빔이든지 뭐 볼스바겐, 르노 이런 자동차 서로 앞다투어 이 주지아로에게 디자인을 부탁을 합니다. 이 주지아로가 역시 그 두각을 나타낸 작품은 어디냐 하면 어느 모델이냐면 역시 우리나라의 포니도 있겠지만은 딱정벌레 차, 뭐 딱정벌레 모양의 볼스바겐 비틀을 완전히 스타일을 바꾸는 골프형을 만든, 여기서부터 주지아로는 세계적인 빛을 발하게 됩니다. 1974년에 볼스바겐으로부터 주지아로에게 이 동그란 딱정벌레식의 디자인 말고 조금 이 디자인을 파괴할 수 있고 파격적인 현대 감각의 디자인을 해주시오 해서 등장한 것이 제2세대 볼스바겐 골프입니다.
이 골프는 완전히 동그란 반개형에서 완전 fastback, 그러니까 문이 양쪽에 두 개씩 달리고 뒤에까지 문이 달리면서 경사면을 이룬 디자인입니다. 이 디자인이 나오면서 앞바퀴 시대를 열어주었던 거죠. 그래서 이 주지아로의 볼스바겐 골프는 바로 오늘날 소형 앞바퀴 굴림의 자동차, 경제형 자동차의 붐을 일으키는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자동차를 보면 천편일률적이다 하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 현대나 GM대우나 삼성 르노에서 나오는 차 보면 몇 가지 종류가 안 됩니다. 그저 소형차, 중형차 해가지고 인간이 바라는 대로 다양한 디자인의 자동차, 다양한 크기나 또 편의성을 감안한 자동차를 볼 수가 없습니다. 이건 왜냐하면 자동차 회사에서 우리 수요자가 원하는 자동차대로 다 만들었다면 망합니다. 근데 이러한 불만을 갖다가 인간들은 어떻게 해소하냐 하면 자동차라는 그 메커니즘을 가지고 자기의 창작성을 접목한 자동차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말해서 요새 미국에서나 또는 유럽에서 유행한 자기의 커스텀 카 또는 이걸 창작의 자동차라고 그럽니다. 이것을 흔히 불러서 두 가지로 나누는데 하나는 아트 카라고 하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funny car라고 그러기도 합니다. 아트 카는 뭐냐면 쉽게 말씀드리면 이 무슨 성형을 하는 게 아니라 손 가지고 그림을 그려서 자동차를 아름답게 내 자연, 내 창작품의 자동차를 만드는 겁니다. 순전히 그림으로서 유명한 그림을 그리든지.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funny car라는 것은 자동차를 갖다 겉에 약간 변형을 시키든지 악세를 아주 그 의미 있는 액세서리, 재미있는 거 이런 액세서리를 가지고 치장을 내서 속 알맹이는 보통 자동차지만 겉은 완전히 자기의 창작품으로 만드는 조각형 자동차입니다. 자, 이런 자동차 아트 카나 funny car들이 우리나라에는 지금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로 튜닝이 아트 카 또는 funny car의 시초로 보고 있습니다. 이 가장 아트 카하고 funny car가 제일 성한 데가 바로 유럽, 독일하고 미국입니다. 미국에는 주로 funny car 쪽으로 많이 돌아가고 아트 카는 독일 쪽에서 많이 지금 유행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또 이 funny car 중에서 또 두 가지를 나누려면 완전히 자동차 모양을 바꿔가지고 자기 창작품을 만드는, 이 세계는 하나밖에 없는 창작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동차 형상을 이용하지 않고 엔진만, 자동차 메커니즘을 이용해서 우리의 생활 필수품을 자동차로 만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신발 자동차, 그 다음에 햄버거 자동차, 소세지 자동차, 그 다음에 변기 자동차, 그 이제 화장실 있죠. 별게 다 하는, 그 다음에 카메라 자동차. 이런 건 우리 생활용품 아닙니까? 이런 쪽에 자동차가 있고, 또 하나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자동차 본체는 그대로 두고 겉에다 옷을 입혀가지고 자기 창작 액수를 입혀서 만든 자동차. 오늘은 바로 이 기상천외한 생활용품으로 이용해서 funny car를 만들어가지고 국가적인 유명 인사가 된 사람을 소개할까 합니다. 바로 인도로 가보시죠. 인도의 최근에 신문에도 많이 타고 하는데 수다라는 40대 먹은 이 자동차 광이 있습니다. 이건 아마 몇 분 신문에도 우리 나고 했는데, 이 미스터 수다는 하여튼 어릴 때부터 자동차 갖고 놀기에 그렇게 좋아해서 결국은 자동차 튜너로 청소년 때부터 직업을 바꾸면서 튜닝을 하면서 자기가 온갖 자동차를 만듭니다. 현재 이 수다, 미스터 수다가 가지고 있는 자동차 공장에 박물관이라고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들어가 보면 그동안에 자기가 일생 동안 만들어 온 자동차가 한 300여 가지가 있는데, 이 자동차가 말이죠, 기상천외 모양을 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뭐 가지형 자동차, 햄버거형 자동차, 그 다음에 세장 자동차, 그 다음에 뭐 신발 자동차, 옥조 자동차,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서 여기에서 이름이 나와서 지금 매일 지금도 하루에 한 200, 300명씩 구경을 온다고 그럽니다. 이렇게 해서 인도에서 이 자동차계 유명 인사로 수다는 지금도 열심히 창작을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인도 가실 길이 있으면 한번 구경하십시오. 자동차 경주들 좋아하시죠? 특히 젊은 분들 모터스포츠, 그 중에서 카레이싱. 아마 우리나라에도 카레이스가 상당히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국제급인 자동차 경주도 들어온다는 소식이 있으니까, 이 자동차 오늘날의 경주를 크게 둘로 나누면 하나는 서키트 경주, 그러니까 트랙에서 뺑뺑 도는 갖은 스피드 경쟁하는 경기가 있겠고, 또 하나는 오프로드, 그러니까 도로상에서 서키트 밖을 나가서 이 땅에서 도로상에서 또는 도로가 없는 땅에서 경쟁을 하는, 달리기를 하는 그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트랙에서 하는 게 가장 유명한 게 여러분 잘 아시는 포뮬라 1 그랑프리고, 그 다음에서 오프로드, 그러니까 이 도로상에서 하는 것은 월드 랠리 챔피언십이라는 게 있죠. 이 두 가지가 오늘날 모터스포츠의 정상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랠리에도 또 몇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도로상을 달리는 랠리, 그 랠리 유명한 게 몬테카를로 랠리죠. 유럽의 각지에서부터 일정 거리에서부터 유럽 각지 출발 스타트점에 시작해가지고 달려와서 마지막에는 몬테카를로에 누가 먼저 들어오나 이런 게 있고, 이건 도로상 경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파리다카 랠리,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그 사하라 사막에 이걸 지옥의 랠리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길이 아닌 땅 위를 달리는 경기입니다. 이 짧으면 몇천 킬로, 길면 10,000킬로 이상을 달립니다. 그 다카 랠리하고 쌍벽을 이루는 성향은 좀 틀립니다만은 정글을 또 돌파하는 이 장애물 경주가 있어요. 이 정글 랠리, 이거 상당히 참, 이 파리다카도 그 악명을 떨치지만 정글 랠리도 악명을 떨치고 있습니다. 이 정글 랠리라는 것은 그 말 그대로 정글을 갖다가 온갖 파충류니 무슨 짐승 무슨 뭐 독충 이런 것들이 있는 또 늪이 있고 우거진 숲을 갖다가 길 없는 길을 돌파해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짧으면 몇백 킬로입니다만 길면 2, 3천 킬로가 넘습니다. 오늘은 그 유명한 정글 랠리, 카멜 트로피 정글 랠리를 제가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 카멜 트로피 정글 랠리가 바로 오늘날 그 파리다카 랠리와 쌍벽을 이루는 랠리로 성장시킨 하나의 기초, 최초의 랠리입니다. 이 카멜 트로피 랠리는 1980년 그 유명한 카멜 담배 회사, 이 담배 회사가 담배를 선전하기 위해서 이런 이벤트를 만드는 겁니다. 첫 해에는 독일하고 미국 두 나라만 참여를 했는데, 이게 이제 참여하다 보니까 그 남성들의 그 참 리스크, 모험적이면서 박력 있고 온갖 고생을 하면서도 값어치를 느끼, 이게 점점 퍼져나가 가지고 이제 오늘날 유명한 정글 랠리로, 말레이시아 정글 랠리로 또는 자바 정글 랠리로 파생이 됩니다만, 이 초기에 1980년부터 90년까지만 해도 이 카멜 트로피 회사에서 여기 출전하는 선수들, 이 선수들도 역시 이제 카멜 트로피 회사에서 검증을 합니다. 할 수 있나 없냐 자격이 주어지는데, 자격을 받게 되면 이 회사, 담배 회사에서 일체 경비를 다 대주고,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 이 카멜 트로피에는 랜드로버를 준다는 겁니다. 선수들에게. 그래서 랜드로버가, 영국의 랜드로버가 이 카멜 트로피 랠리 때문에도 더 브랜드 이미지가 높아진 거죠. 이렇게 주다가 담배회사 이렇게 차하고 모든 게 대주다가 90년 이후부터는 이게 이제 이름이 나니까 여러 갈래로 나누어져요. 그 중에서 이제 그 말레이시아 정글 랠리인데, 이 정글 랠리는 어디서 대략 퍼지느냐 하면 우선 아마존, 정글이 있는 아마존, 그 다음에 자바, 마다가스카르, 말레이시아 이런 정글이 있는, 이건 러시아까지도 갑니다만 이런 데서 이제 펼쳐지는데, 자동차는 보통 사륜구동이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정글 랠리 예를 들어서 1000km 구간을 정하면 그 안에 섹션을 둡니다. 스페셜 스테이지 해가지고 진흙탕도 놓고 뭐 산도 놓고 나무도 놓고 이걸 이제 건너뛰기 하는 그거 하나 가지고 얼마나 빠른 시간 내에 주파를 하나 이런 걸 참 포인트를 체크해가지고 빨리 주파하는 사람이 1등을 하게 됩니다. 바로 정글 랠리. 계속해서 우리나라 선수들도 아마 참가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박력 있는 정글 랠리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시내 전철이나 버스를 보면 안에 노약자 보호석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새 와서 이 노약자 보호석에 젊은이들이 앉아있는 그런 광경을 종종 봅니다. 어떤 젊은이들은 비어 있어도 서 있는데 어떤 젊은이들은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노인분들이 들어와서 그 앞에 서 있어도 모른 척하고 자기 할 얘기만 합니다. 이건 바로 양보, 양심 문제입니다. 젊을 때부터 이 교육이 어떻게 돼서 이렇게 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저는 학교 교육보다도 가정교육부터 이런 게 고쳐나가야 되지 않느냐. 여러분, 이 노약자 보호석은 여러분 젊은이들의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의 보호자석입니다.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